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십삼일 날 일부 개정됐던 예비군 법 개정안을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개정안이 통상은 이제 그 공포한 다음에 뭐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어, 뒤에 적용이 되게 어, 시행을 했는데, 어, 여기 부분 요 구조 사망 같은 경우는 바로 적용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십삼 년도 상반기 시험 문제 일, 출제 일 순위가 된다. 그 내용을 보시면 치료 비용을 뭐 기존의 국가, 지자체, 뭐 지자체가 한 거를 일부 국가가 부담한다, 어, 보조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요. 다 국가가 보조, 어, 부담한다는 내용으로 바뀌었고요. 이거를 바로 시행할 수 있, 있었던 이유는 국가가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한테 뭐 잠, 어, 삼 개월 뒤, 육 개월 뒤 이렇게 할 공고에서 저, 전파될 시간까지 할 필요가 없었죠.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, 어, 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시험 출제 일 순위니까 잘 기억을 하시고요. 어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특히 그 민방위법하고 여러분들 잘 구별을 하셔야 되겠죠. 민방위법은 아직도 민방위는 민방위법에는 동원할 때와 훈련할 때 다 각각의 그 치료 비용이 다르죠. 주체가. 그리고 보조하는 부분도 다 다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하고 민방위랑 잘 구별을 하셔야 되겠다. 이 예비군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잘 구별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훈련 통지서 전달하는 방법도 바, 바뀌었죠. 어, 기존에 이제 훈련 통지서를 대신해서 하는 세성, 고수, 세대주 등이 있었죠. 네 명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전달 못했을 때 벌칙을 부여하게 됐었어요. 근데 너무 벌칙 부담하는 게 행정기관이 전달할 거를 대신했다고 해서 이거를 과하게 하는 게, 어, 좀 과하다, 이렇게 헌법재판소에서 판단을 해서 헌법 불합치가 됐고, 그에 따라서 이번에 개정이 되, 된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변경됐냐, 뭐 핵심은 여기로 바뀌었어요. 좀 완화, 전달한 방법도 기존에 직접 전달하는 방법에서 본인에게 직접 전달하거나 휴대전화 메시지 등으로 대통령이 정하는 방법으로 전달해야 한다. 이렇게 바뀌었어요. 간단하게. 이 말은 뭐냐, 본인이 기존에는 본인에게 직접 전달하다 보니까 이게 어려웠죠. 그리고 못 가, 뭐 전달 못할 수 있는 상황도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좀 완화하는 방법으로 휴대 메시지, 어, 휴대전화의 메-, 문자 메시지 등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할 수 있게 해준 거죠.